꽃 엄청 예쁘지? 연꽃. 우와.
妈妈，我想捡那个。
어, 여기 뭐 있어? 오, 있다. 거북이 있다, 거북이. 자라, 자라.
一
어, 여기 큰 거, 큰 것도 있어. 아와, 좀 어두워. 어딨어, 어딨어. 오, 얘 먹이 줄까?
对，
요치라. 유나야, 이거 뭐야? 어, 연꽃 봐봐. 엄청 예쁘지?
哦，那有个东东。啊，那有个东西。啊，那里。
어, 맞아, 맞아. 가, 같이 가. 오. 유나야, 여기 어디야? 어, 예쁜데? 자, 올라갑시다. 오. 어, 여기 사람 엄청 많은데? 오. 오. 저기 도서관인 것 같아. 오, 봐봐.
더워.
더워? 우리 들어가서 음료수 마시자. 와, 여기요.
그럼 왜 여기로 오냐?
어? 예쁘니까. 유나, 가야금 이거 할 수 있어? 여기 엄청 시원하지? 차 한 잔 줄까?
아니.
그러면 차 빨리 갖고 와. 배달해 갖고 와. 어, 시원해. 여기서 우리 토론해야지. 지구 환경에 대해서 얘기하지. 어떻게 생각해? 기후변화 어떻게 생각해?
몰라.
어? 환경 오염 어떻게 생각해?
몰라.
너 뭐야? 뭐 갖고 왔어? 잘 봤어? 응?
잘 봤어.
어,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야.
여기야.
어? 여기가 엄청 시원하지. 유나야? 오.
오늘 또 뭐 먹어? 吃什么东西啊? 어? 한재 가자, 한재.
别人的吗？
한재 가서 먹자.
别项目挂到手上，
어? 한재 가서 밥 먹자.
吃啥？
한재. 유미야, 이거 뭐 마시고 있어? 이거 뭐 맛있어?
对，他不教，对。
응?
但是不是，我是说你下学期你可以跟他换一个特色课，你让他去学书法呀。
응? 아빠 한 입만 줘. 한 모금만 주세요.
我看张月莹还有那个谢子墨、王思墨在那 学书法学的蛮好的，是吧？
응? 오, 맛있어?
哎，那你学个书法嘞？
응.
嗯，学校特色课选书法，嗯，挺好。我他那个书我都不搞。哎，不要说我什么啊，就前段时间你的蛋糕。
누나야, 뭐 하고 있어? 응?
要把质量
우리 나가자.
那个
어? 유미야, 이거 뭐 마시고 있어? 이거 뭐 맛있어?
对，他不教，对。
응?
但是不是，我是说你下学期你可以跟他换一个特色课，你让他去学书法呀。
응? 아빠 한 입만 줘. 한 모금만 주세요.
我看张月莹还有那个谢子墨、王思墨在那 学书法学的蛮好的，是吧？
응? 오, 맛있어?
哎，那你学个书法嘞？
응.
嗯，学校特色课选书法，嗯，挺好。我他那个书我都不搞。哎，不要说我什么啊，就前段时间你的蛋糕。
누나야, 뭐 하고 있어? 응?
要把质量
우리 나가자.
那你换一下。
어? 지금 뭐 하냐? 응? 유나 뭐 먹고 싶어? 오, 너 뭐 시킬라고? 아무 爸爸要虾饺子. 우와, 저기 요리사가 있어.
没有，我们等会吃。没吃过莲子面，我吃过玩摘过了，还包过了，我在和米
유미 뭐 했는데?
还好，还可以。
자, 주문해. 뭐 주문했어? 이렇게 맛있어? 이거 뭐야, 유미야?
随便吃啊。
어, 이거 두부야.
啊，
오, 왜?
아빠 언니 찍으면 안 돼.
언니 유명해져?
아니,
어, 엄마 옆에서 다 보고 있는데. 이 두부,
姐姐也点了这个。
오늘의 요리는 두부야?
오, 유미 맛있어? 오. 이거는 이름 뭐야? 소고기?
嗯，黑椒牛肉粒。
오, 오, 소고기.
我忘记了。
유나야, 내가 만든 것보다 더 맛있어?
嗯嗯。
어? 거짓말하네? 어? 오,
这个老师啊，我也不知道哎，具体没问他，也没跟我们多说。
오, 오.
昨天只在
공주님처럼 먹어.
有点
어? 공주님처럼?
今天下午5点你对，什么？
어, 어떤 맛이야? <laughs> 짠데 이렇게 많이 떴어?
不用不用，我待会儿还回去呢，我要把钥我下午再回过去。
어, 저 아저씨 봐. 요리한다.
妈妈，你点了烤鸭吗？
我们待会要吃饭节，晚上也是有。
가오야 시켰어. 오, 그건 뭐야? 어?
苏吧。
수박? 수박 주스 맛있어? 뭐야?
바지.
가지? 어, 가지 요리. 뜨거워, 안 뜨거워? 어, 맛있나? 맛있나 봐봐.
뜨거워.
뜨거워? 천천히 먹어.
哦，正好热，这个也好热，对不对？
천천히. 어, 맛있어? 맛이 어때?
나 안 먹었어.
방금 먹었잖아.
起来的时候还蛮吓人的，还有个人拉。
어, 먹어? 별로야? 괜찮아? 입 반반? 응, 알았어. 오,
这个钱
没了吗？
오,
来了，
매워? 엄청 맵지?
那，
이거 두부 좀.
那你看，
那姐姐她那个刚说一谁来？
유나야, 왜?
三附近
기다리고 있어, 맛있는 거? 가오야 기다리고 있어? 가오야?
跟毛小刚的还。
오, 가오야.
那你会有我们的亲戚吗？
就是这个。
嗯，他那个的，他招进来的。对，我也觉得他跟他好像，我觉得他跟他有关系。
老师吃。
他已经都办那些事情还，
嗯，老师，季老师，吃烤鸭。
嗯嗯嗯，好，那你烤鸭， <laughs> 知道是讲话。哎呦，这个怎么弄？
这什么？哦，
八个呀。
可以先把这个给他。
哦，你帮我们包是吧？
还有菜吗？
啊？
还有菜？
没有菜，你还要不要再点点？
没有。
我想买的这个。
어,
你要不要再点点？
把这个纸给。
哎呦，我弄两个，要不要给你个？
유미야, 어떻게 먹는 거 보여줘. 오,
好吧，烫好烫。
好烫，好烫，好烫，烫死了！
오,
뜨거워.
뜨거워. 그 다음에 나 여기 껍질이 맛있는 껍질에다가 소스 찍어서, 그 다음에 고기도 찍어서. 유나 준비하고 있어, 이미. 응? 엄청 준비하고 있어. 그거 싹 빠지는 거 아니야?
这怎么都是皮呀，妈妈？
피 맛있어. 소스 찍어야지.
这是一个？
그 다음에 야채, 파하고, 그 다음에 오이, 그 다음에 됐어. 하나 더. 고기
你们还行的吗？
또 찍어서, 그 다음에 됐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너무 많아. 한 입에 할 수 없어. 밥 하는 거는 원래 없는데. 그래갖고 아빠를 주려고. 아이고. 아빠가 비밀 얘기 안 하니까 다 주려고 준비 중이네. 선생님 주려고? 선생님 먹고 있어. 아빠 뭐야, 뭐야, 자기가 먹어? 응? 맛있어? 맛있으면 된장. 된장.
不是。嗯。
맛있어? 응. 자, 오늘 점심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빠이빠이.